기쁩니다.
지금 이제 9월 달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 9월 달에 아주 큰 명절이 있잖아요.
네.
네, 추석의 명절에 지금 댓글에서도 명절에 시댁 갈 때 입으려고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 제품 자체가 되게 깔끔하고 진짜 군더더기 없이 이게 포인트가 너무 강렬하게 있으면 솔직히 뭐 어디 격식 있는 자리 갈 때나 아니면 조금 높으신 어르신들 만날 때 아, 조금 너무 요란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여러분 생각을 하실 텐데 이 제품은 옆에 보시면 그냥 소매에만 포인트가 딱 단벌로 있어요.
그쵸. 맞아요. 네.
깔끔하게.
네.
그리고 백라인까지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진짜 명절에 나 여러분들께 약간 어머님들께 나 이렇게 잘 챙기고 왔어요.
맞아요. 참한 며느리예요.
<laughs> 맞아요. 명절 며느리 룩으로도 너무 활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따가 은하님께서 IVORY 컬러를 착용을 해주실 텐데 BEIGE랑 블랙이랑 dark pink 세 가지 컬러로는 또 하객 룩으로도 이제 가을 시즌 FW 하객 룩으로도 너무 착용하기 좋은 라인이라서 저는 이런 투피스 한 벌 구매를 하시면 어떤 자리에서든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너무 한 벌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인데 좀 더 유니크하게 좀 캐주얼하게 입으실 거면 자켓에다가 그냥 진이랑 같이 입어도 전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블랙으로 결만 언제
결제 완료하셨다고.
제가 좀 뒤쳐. <laughs> 결제 완료.
<laughs> 결제 완료 언제 올까 했는데 저희 주문은 이제부터 순차 배송으로 아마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실실이님 원단은 후들후들한가요?
정말 별다줄이네요. 네.
속 안감 있는지 궁금해 해주셨는데 이 제품은 자켓과 스커트 모두 안감이 있는 제품이고 안감이 있는다 보니까 안감 입는다 보니까 비친 걱정 없이 조금 더 입으실 수 있고 착용감 자체가 되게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안감이. 맞아요. 네. 이게 앞전에 보여드렸던 원단과는 조금 다르게 좀 초봄에도 입어보시기 좋을 것 같고 봄, 가을에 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소재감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살짝살짝 흔들어만 봐도 찰랑찰랑 흔들리는 이 느낌이 여러분 소재감에서부터 좀 더 좀 라이트한 경쾌한 무드를 같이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첫 번째 원단은 되게 톡톡하고 좀 두께감이 느껴지는 원단감이었다면 이 제품은 진짜 활동성도 편하고 가볍고 약간 후들후들한 느낌의 폴리 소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랑도 가볍게 착용하기 좋고 오늘 좀 날씨가 좀 선선해졌더라고요. 딱 지금 앞으로 선선해진 날씨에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9월에는 또 저희가 트렌치 코트도 이제 곧 소개를 해드릴 텐데 트렌치 아우터랑 같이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너템으로도 되게 활용도 높게 입어보실 수 있을 만한 투피스 셋업입니다.
네, 퍼플 컬러 아니고 제가 지금 방금 들고 온 컬러는 dark pink 컬러입니다. 약간 여러분 보시면 퍼플도 같지만 퍼플은 아니고 진짜 여러분 진한 핑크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 좀 우리 마른 장미 컬러 MLBB 요거 립 컬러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의 살짝 좀 고급스러운 핑크? 네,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컬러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BEIGE, 헤라님이 착용하고 계신 블랙, 이렇게 dark pink 있고요.
네.
앞으로 은하님께서 IVORY 컬러까지 보여드리면 총 4가지 컬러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요거 걷는 느낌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명절날 찾아뵙는 며느리 느낌으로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이렇게 딱 찾아뵈면 <laughs> 계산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망설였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요.
<laughs> 보셨어요?
지금 참았습니다, 많이. <laughs>
정말 단정하고 참하고 깔끔한 느낌이고 렉시한 스커트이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함까지 한 방울 더했어요.
맞아요.
네, 그런데 오늘 셋업 가격이 오늘 라이브 특가로 24만 1,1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니 작년에 뭘 입었는지 모르시겠다 아하님께서 맞아요.
네.
이제 가을 옷을 꺼낼 때가 됐는데 저도 약간 두려운 게 옷을 꺼내서 옷이 없을까 봐 살짝 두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계속 이렇게 쇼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IVORY 컬러를 지금 은하님까지 착용을 완료해주셨다고 해주셔서 은하님 착장까지 보여드리면서 총 4컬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좋습니다. 어머나! 아니, 은하님이 입고 오시면 다 신부 같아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어머, 어머.
<laughs>
<laughs>
<laughs> 약간 순백에 진짜 신부가 생각나는 깔끔한 화이트 느낌의 IVORY 컬러 제가 착용을 해봤고, 또 BEIGE 컬러, 블랙 컬러.
네.
요게 진짜 너무 예쁜 게 그냥 카라 부분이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카라리스로 빠지면서 되게 딥하게 이렇게
네. 네.
맞아요.
딥하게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세련되고 되게 여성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요런 무드는 정말 사실 함께 가져가시면 가격적인 혜택이 너무 좋은데 자켓만 따로도 착용하기가 너무 좋겠다.
맞아요. 네.
네.
특히 이제 회사 다니시는 이제 직장인 분들 오피스룩으로 너무 활용도가 높겠다. 또 우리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쵸.
요런 거 라인 딱 너무 예쁘고 깔끔하게 좀 절제된 느낌이기 때문에 자켓만으로도 너무 매력이 있고요. 함께 매치한 지금 스커트 요렇게 H 라인에 그냥 깔끔하게 툭 하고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 스커트도 요런 허리 라인에 지금 디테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네.
골드 버튼 포인트라든지. 그래서 스커트도 또 따로 너무나도 활용이 좋아서 요 아이는 좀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
컬러 저희 dark pink 보여드렸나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보여드렸는데, 네 컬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한 번 더 쓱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자켓 여밈은 one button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쵸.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깔끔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고 지금 dark pink 컬러까지 총 4가지 컬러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거 dark pink 보여드리면서 우리 아하님 질문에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네.
스커트 허리 부분 자세히 보여주세요 하셨거든요.
네.
허리 부분 보이시죠? 이런 약간 물결치는 한 이런 라인이랑 벨트와 비스트의 그 사이 어느 정도의 이런 천이 한 번 더 덧대져 있어서 조금 더 마감이나 디테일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자켓 없이 얘만 딱 착용하셔도 위에 그냥 이런 깔끔한 뭐 화이트 컬러랑 이렇게 착용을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팬츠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이런 디테일들 H 스커트에 같이 들어가 있고, 또 이것도 팬츠에서 마치 나올 것 같은 이런 시접 라인이나 이런 뒤쪽 페이크 포켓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깔끔하면서도 이렇게 좀 유니크한 무드가 들어가 있는 골드 버튼 포인트, 소매의 버튼이랑 같이 컬러 맞춰져 있으니까 세트로 입으셨을 때도 코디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핑크 컬러, dark pink 엄청 매력 있네요 하셨는데, 그러니까는 가을쯤 되면 이 컬러가 생각나는 계절이긴 해요.
맞아요. 약간 톤 다운된 계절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가을 계절에만 입을 수 있는 컬러가 있어요.
확실히.
그래서 사실 뭐 IVORY와 블랙은 여름에 입잖아요.
그쵸.
근데 저 말린 장미의 저런 컬러는 정말 딱 가을 한철 입는 거거든요.
맞아. 딱 지금 이렇게 입는 거죠.
그래서 더 입고 싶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컬러 너무 예쁘니까 요거는 진짜 그냥 맞추셔도 되고 위아래 아예 다른 컬러로 데려가셔도 너무 그냥 각자 따로도 잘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아하님께서 자켓이랑 그냥 블랙 슬랙스 입어도 예쁘겠죠? 라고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오,
어우, 그럼요.
네, 블랙 슬랙스랑 그냥 깔끔하게 입으셔도 자켓의 군더더기한 진짜 라인이 진짜 허리 라인에서 한 번 잡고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팬츠랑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이 강조되면서 라인감이 더 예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이게 소매 부분에 골드 버튼 포인트, 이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투피스 셋업이 아니라 딘트의 투피스 셋업은 달라도 뭐가 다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지만 이렇게 깔끔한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렇게 해서 포인트를 한 번 더 넣었기 때문에 이게
그쵸.
맞아요.
골드 포인트가 있으면 되게 세련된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 약간 매트하게 지금 빛이
그래서 세련된 무드가 높아집니다.
네.
번지는 버튼이라서 이 버튼도 딱 만져보시고 직접 받아보시면은 와, 디테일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